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익산시정뉴스입니다. 왕궁 현업축사 매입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돼 십 년이 됐습니다. 그동안 천억 원이 넘는 사업비가 현업축사 매입과 생태 복원에 사용됐는데요. 환경부 조사 결과 익산천 수질은 구십팔 퍼센트가, 복합 악취 발생은 팔십사 퍼센트가 개선됐습니다.
익산 왕궁 축산단지입니다. 금호와 신촌마을 등 세 개 지역에 걸쳐 백칠십구만여 제곱미터에 이백여덟 곳의 축사가 몰렸던 곳입니다. 현재 이곳은 매입된 현업 축사가 철거된 자리에 나무가 심어지는 등 생태복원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십 년간 투입된 예산은 천칠십칠억 원. 이를 통해 현업축사 매입률은 칠십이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환경 개선 효과는 어떨까? 환경부 조사 자료를 보면 왕궁 지역을 관통하는 익산천의 수질은 십 년 전보다 평균 구십팔 퍼센트가 개선됐습니다. 대표적인 조사 항목은 총인과 총질소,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비오디, 화학적 산소 요구량 씨오디 등 네 개 항목입니다. 총인은 지난 이천십 년 리터당 사 점 오구삼 밀리그램에서 지난해에는 영 점 일영팔 밀리그램까지 줄었습니다. 또 총질소는 삼십 점 이영사 밀리그램에서 삼 점 오이영 밀리그램으로 감소했습니다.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은 사십오 점 구 밀리그램에서 일 점 구 밀리그램으로, 화학적 산소 요구량은 오십삼 점 팔 밀리그램에서 오 점 구 밀리그램으로 개선됐습니다. 축사에서 발생하는 오염물질이 줄면서 익산천이 점차 깨끗해지고 있는 겁니다. 복합 악취 발생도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분기별 일 회씩 복합 악취 발생 여부가 측정됐는데 지난해 연말 기준 팔십사 퍼센트가 개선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삼 분기만 해도 복합 악취 수치가 사십사까지 기록했지만 지난해 사 분기에는 팔을 넘지 않았습니다. 복합 악취 수치 삼십 이상이면 견디기 힘든 극심한 악취를, 십 이하면 냄새가 나는 단계를 의미합니다. 익산 왕궁 축산단지는 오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특별관리지역 지정이 연장됐습니다. 잔여 축사는 올해 백삼십팔억 원이 투입돼 십칠만여 제곱미터를 매입하고 내년에 매입이 완료될 전망입니다. 환경부와 익산시는 내년 상반기까지 국비 이백오십팔억 원을 추가로 투입해 왕궁 현업축사 매입을 조기에 완료할 계획입니다.
익산시 신청사 건립공사가 오는 유월 착공합니다. 익산시는 임시청사로 활용되는 종합운동장에 환경안전국 등 두 개국을 이전하는 작업이 완료되면 오는 유월에 신청사 건립공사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익산 신청사는 팔백오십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지상 구 층 규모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어질 계획입니다.
식품 포장 패키징 제조업체인 케이엔에스가 국가식품클러스터에 투자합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지난 오일 케이엔에스와 국가식품클러스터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케이엔에스는 국가식품클러스터 사천오백여 제곱미터에 오십억 원을 투자해 생산 공장을 짓습니다. 앞으로 열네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예상됩니다. 익산 마을 전자상거래가 올해 칠십억 원을 판매를 목표로 확대 추진됩니다. 익산시는 올해 마을 전자상거래 오픈마켓 판매처를 네 곳에서 다섯 곳으로 확대합니다. 시민 모니터링단 운영도 강화하고 품질 관리에 나섭니다. 또한 언택트 시대에 알맞은 온라인 입점 신청 방식을 도입해 농가들의 입점을 편리하게 개편할 방침입니다. 한편 지난해 마을 전자상거래는 오백사십구 개 농가가 입점해 당초 목표의 네 배인 삼십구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익산 용안에 공공승마장이 착공됐고 용안 생태습지공원은 국가정원 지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익산 북부권이 말산업과 생태 자원을 기반으로 농촌 관광지로 탈바꿈될지 주목됩니다.
익산 용안면 일대에 들어서는 공공승마장, 사만 제곱미터 규모의 백구억 원이 투입됩니다. 오는 시월까지 승마장과 브이알 말산업 체험관, 재활 승마장 등이 구축됩니다. 시범 운영을 거쳐 내년부터 문을 열 계획입니다.
올해 일월 달에 실시계획 인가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삼월 달에 착공을 들어가서 팔월, 시월 달까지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공공승마장 인근에는 용안 생태습지가 있습니다. 익산시가 국가정원 지정을 추진하는 곳입니다. 한국수목원관리원에 컨설팅을 맡겼고 생태습지 산책로 정비와 내부관광 순환 차량 도입 등에 나설 방침입니다. 전남 순천만처럼 국가정원으로 지정받게 되면 관광 개발 효과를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익산시는 북부권이 품고 있는 생태자원을 활용해 관광객 수요를 늘릴 방침입니다. 공공승마장을 통해 학생 교육과 전문 강습, 체험 프로그램을 가동합니다. 여기에 용안 습지공원과 거대 물억새 단지, 용머리 고을, 성당포구마을 등과 연계한 농촌 관광 프로그램을 만들 계획입니다.
공공승마장은 북부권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추진되는 사업으로 북부권에는 용안 생태습지공원이 있고 성당마을 포구, 용머리 권역이 있어서 저희들이 그 관광 인프라와 함께 연계해서 관광산업을 발전해 나가겠습니다.
금강유역을 중심으로 다양한 관광자원을 품고 있는 익산 북부권. 올해 공공승마장을 구심점으로 연계 활용 방안이 수립되면 관광객 유치 활동이 본격화됩니다.
익산시 관광 브랜드 캐릭터 마룡이 시민들에게 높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시에 따르면 카카오톡 이모티콘 이벤트 행사에서 마룡 캐릭터 이모티콘 이만 건이 사십오 분 만에 모두 소진되는 등 큰 호응을 얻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마룡은 백제 무왕 서동이 용의 아들로 태어났다는 서동설화에서 착안되었습니다. 시는 마룡 캐릭터를 활용한 유튜브와 에스엔에스 홍보, 관광 기념품 제작 등에 적극 나서고 있으며 이를 통해 오백만 관광도시 조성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입니다. 정부가 선정한 로컬푸드 확산 중점 관리 지역에 익산이 포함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익산을 포함해 전국 다섯 개 시군을 중점 확산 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로컬푸드 확산 중점 확산 지역에는 민간 거버넌스 협의체 운영과 농가 조직화 사업 등이 지원됩니다. 특히 농식품부의 푸드플랜 패키지 지원 사업 등 정부 공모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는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익산 지역 농민에게 쌀 십이 직불금이 지급되었습니다. 익산시는 설 연휴 전까지 십이 직불금 지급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지급 면적은 만 사천칠백팔 헥타르이며 지급 대상은 만 천사백십일 명입니다. 일 헥타르당 육십칠만 사천 원이 지급되었습니다. 익산 함라산에 도내에서 처음으로 국립치유의 숲이 만들어집니다. 함라산은 오는 이천이십삼 년이면 울창한 숲속에서 휴식과 명상을 하며 일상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힐링 공간이 됩니다.
익산 함라산입니다. 이곳 육십이 헥타르에 국립치유의 숲이 만들어집니다. 산림청은 전국 열 곳에 치유의 숲을 운영하고 있으며 도내에서는 익산 함라산이 유일한 조성지역입니다. 이를 위해 익산시와 서부지방산림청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상호 협의회가 구성되고 올해 이억 원을 들여 기본 설계를 진행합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는 국민의 삶의 질 향상과 생활 환경의 녹색 전환을 위한 핵심 수단으로 치유의 숲이 더욱 부각될 것이며, 전북 서북부 지역의 산림치유 활성화 촉진과 지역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국립 익산 치유의 숲을 조성하게 되었습니다.
치유의 숲은 내년부터 공사가 시작돼 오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마무리됩니다. 국비 오십억 원이 투입돼 산림치유센터와 전망대, 무장애 숲길 등을 갖추게 됩니다. 울창한 숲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명상을 할 수 있는 산림복지시설로 운영됩니다. 익산시는 함라산에 치유의 숲이 들어서면 관광 활성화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국립치유의 숲 인근에는 산림문화체험관과 곰돌이 유아숲 체험원 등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 함라산에는 한반도 최북단 녹차 자생지와 숭림사가 있습니다.
오늘 협약식을 계기로 해서 바로 용역에 들어가고 이제 절차를 진행하고 되는데, 익산뿐만 아니라 우리 전라북도 권역에 주, 거주하시는 주민들의 치유 힐링 공간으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
그동안 도내에는 없었던 국립치유의 숲. 오는 이천이십삼 년이면 익산 함라산이 자연 치유 공간이라는 산림 자산 가치를 보유하게 됩니다.
익산 외국어 교육센터가 다음 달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익산교육지원청에 따르면 옛 일이남중 자리에 들어선 외국어 교육센터가 지난해 십일월 기관 승인 절차를 마치고 운영 프로그램을 확정했습니다. 모든 교육과정은 원어민 보조교사와 한국인 파견교사 등이 투입돼 학생과 지역 주민들의 외국어 교육을 지원합니다. 또 제이 외국어 교사도 배치됩니다. 익산 농업인 대학이 높은 경쟁률을 보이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신입생 원서 접수 마감 결과 백 명 모집에 약 이백 명이 지원해 평균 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치유 농업 과정이 이 점 오 대 일로 가장 높았으며 온라인 마케팅 과정 이 대 일, 시설 채소 과정 일 점 사 대 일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면접은 십칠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 이루어지며 탈락한 경우에도 청강생 제도를 통해 동일한 교육이 지원될 예정입니다. 올해 익산 농업인 대학은 오는 삼월부터 십일월까지 총 백 시간 이수를 목표로 진행됩니다. 익산시 민간기록관리위원회가 구성됐습니다. 익산시는 지난 십팔 일 시청 상황실에서 열한 명으로 구성된 민간기록관리위원회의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민간기록물 수집 계획과 향후 활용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 특히 민간기록에 대한 중요성을 알리고 시민들의 참여 의식을 높이기 위해 오는 오월 민간기록물 포럼을 열기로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어 올해 하반기에는 민간기록물 수집 공모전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읍면동 소식입니다. 익산 동산동 지역사회 보장협의체가 똘레랑스 지역 아동센터와 파리바게트 익산 동산점, 수정옥 사우나 헬스 등 세 곳과 지역 특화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홀몸 노인과 저소득 가정 아동 등의 지원을 강화할 예정입니다. 익산 어양동 지역사회 보장협의체가 리가든 부송점을 착한 가게 육십구 호점으로 선정하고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이것으로 익산 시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